칠 번. 다음 그림의 다섯 개의 영역 A, B, C, D, E에 빨강, 주황, 노랑, 초록, 파랑의 다섯 가지 색을 칠하려고 한다. 다섯 개의 영역에 각각 다른 색을 칠할 때 빨강, 노랑, 초록이 모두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. 일단은 빨강, 노랑, 초록이 이웃해야 된대. 그리고 나머지 파랑, 주황이 있겠지. 자, 그럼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이웃하면서 칠할 수 있는 건 A, B, C에 칠할 수 있고 B, C, D 칠할 수 있고 아니면 C, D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지. 따라서 일단 세 가지 먼저 세 가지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일단 내가 예를 들면 A, B, C에 한 묶음을 칠했어. 그럼 나머지 D하고 E에 파란색하고 주황색 나열해야 되니까 이 팩. 그리고 A, B, C에서 자기들끼리 자리 바꾸는 거 삼 팩. 따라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육, 삼십육이다. 답은 삼십육.